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맨발의 훈이 인사드리고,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오후 일곱 시 오십칠 분을 지나서고 있는데, 이 로보티즈 관련해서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산의 엄청난 호재와 함께 이 매물대 관련해서 엄청난 수급적 세력의 매집 흔적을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아시면, 들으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놀라실 건데, 제가 이따가 여러분들에게 이 November fourteen에 단타 세 종목이 운 좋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종목을 추천을 나가면서 이 수급을 봤어요. 수급. 근데 이 수급적 부분과 이 로보티즈 부분이 굉장히 일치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정말 분석 잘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칭찬해 주실 거고, 그 내용을 여러분 놓치게 되면 또 개미 털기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흔들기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주의 깊게 어, 제일 중요한 내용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자, 간단하게 이 명분, 제 제일 주특기와 장기인 요 수급, 세력 때려잡는 능력만큼은 그 누구보다 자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어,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요. 자, 간단하게 이제 수급, 자, 명분 재료부터 체크하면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수혜주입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 특화의 액추에이터 기술 보유로 시장 성장의 이제 감속기 액추에이터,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최대 로봇주의 기술로 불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이 되고요. 독보적 액추에이터 기술력으로 다이나믹셀이 글로벌 연구기관 구글 엠아이티에 공급될 만큼 기술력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구글이 어떤 이번에 워렌 버핏이 구글에 대한 지분 인수로 나스닥이 갑자기 폭등을 했단 말이죠. 바닥에서. 그래서 이 기술력이 최상급이래요. 매사추세츠 공대가 장난입니까, 여러분들? 예? 그리고 유상증자 성공과 대규모 설비 투자 강화로 천오백억 모집 성공으로 생산 능력 확대 기반을 확보했다는 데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우즈베키스탄 신규 생산기지 검토, 미중 갈등 리스크가 감소하고 더하기 글로벌 공급망의 최적화 전략을 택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본격 진출하면서 중국과 협력한다, 잭팟 터진다. 중국 지디피가 우리나라의 열 배입니다. 물론 일 인당 지디피는 이 점 몇 배예요. 우리나라가 더 잘 살죠, 아직 훨씬 일 인당으로. 그렇지만 중국의 이 고성장, 유교 국가들이 대부분이 그렇게 성장했단 말이죠. 일본, 한국, 중국, 예, 그리고 베, 비엔남까지. 고성장 시장에서 어때요? 이번에 우리 실용 외교의 이 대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이 시진핑 주석을 만났는데, 이 시진핑 주석이 샤오미 폰을 선물로 줬어요. 샤오미인가 화웨이인가 기억은 안 납니다, 정확하게. 근데 이 핸드폰의 그 액정인가요? 그 엘지 디스플레이를 썼나? 아무튼 그런 얘기. 그러니까 메시지가 이거죠. 야, 우리 협력하자.
어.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돈 버는 게 기업의 목적 아닙니까? 중국과 협력해서 이 고성장 시장에서 선두권을 차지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중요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음. 전, 전 참고로 저는 아, 저 뭐예요? 어, 중국과의 에, 그, 그 친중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아, 지혜로운 음, 외교를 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에, 그리고 우리가 그 협업할 거 협업하면서 에, 실용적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Action Day of Vision을 발표하면서 단순 하드웨어 제조 기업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결합 종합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결합의 종합 솔루션, 이 에이아이 physical 에이아이 젠슨황이 왔다 갔잖아요. 지금 agentic 에이아이, 뭐 digital twins 해가지고 에이아이가 에이아이한테 공정 설계해서 명령을 내리는 그런 시대가 다 다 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우리가 좀 고려를 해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자율주행 로봇 규제 완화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무인, 배달, 실외 자율주행 규제 완화로 지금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 스테이블 코인도 얘기하시, 그쵸? 정부에서 이게 추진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법제화를, 그러니까 지금은 규제를 완화하는 실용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의 사업 성장, 성장 털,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실적 turnaround 및 객자 전환, 네, 피터 린치가 제일 좋아하는 기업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비효율 사업부 정리 후 매출, 영업이익이 모두 증가할 전망입니다. 예, 그래서 해외 매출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건 뭐예요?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케이팝 좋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글로벌 확장성이 매우 scale-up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 미국 좋다, 유럽 좋다, 중국 좋다, 그럼 세상이 다 좋다고 하는 거죠. 안정적 글로벌 매출 구조. 이쪽에서 싸우면 이쪽에서 수주받고 저쪽에서 싸우면 저쪽에서 수주받고 하면서 고래 싸움에 등 터질 일은 없고 배를 불릴 일이 남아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로보틱스 투자 확대 추, 추세 수혜가 기대가 되고, 삼성, 현대 등 대기업 로봇 투자 증가로 다, 로봇, 어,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그렇고 로봇 업종 전체 긍정적이죠. 왜냐면 로, 삼성, 현대 만난 게 누구요? 젠슨, 황 젠슨 아니에요, 젠슨. 응? 황 룬신인가 아무튼 젠슨 황 만나가지고 치킨 깐부잖아. 그래서 깐부 회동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분 로봇 physical 에이아이가 답이다라고 젠슨 황은 keep in mind 하고 있고 imagination 하고 있다라는 게 뭐예요? 결국 keep it real 하는 거고, 결국에는 일론 머스크가 가려고 하는 화성을 가려고 하는 그런 visualization 될 수 있는 그 목표를 젠슨 황은 로봇으로 봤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노란봉투법의 다가옴과 동시에 우리가 일정 매매이기 때문에 삼월 전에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훨씬 빨리, 왜냐면은 정치 테마 같은 경우에도 일정이 언제죠? 바로 삼월입니다. 아, 일정, 아, 정치 테마가 아니, 정치 테마 일정을 아는데도 우리가 돈을 못 버는 이유는 뭐예요? 그 전에 세력이 매도하기 때문에 그 전보다 빠르게 매도하고 exit를 해야 된다라고 판단한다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 가장 중요한 제가 상한가 단타 나가면서 나갔던 내용, 이 로보티즈 수급적으로 굉장히 일치되는 그 내용, 이 내용을 필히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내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맨발의 훈이가 정말 이 세력 때려잡는 이 단타 하나만큼은 정말 그 누구보다도 자신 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너무 자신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November fourteen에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곱 시 칠 분에 시어스 테크놀로지 나갔는데요. 제가 항상 시가에 잡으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면 분할 매수를 얘기한다, 이거는 초보예요. 왜냐면 급등하는 종목은 모든 일봉을 들여다보시면 단 하나도 빠짐없이 거의 아래 꼬리가 안 나옵니다. 급등하는 날은. 네, 이미 시가의 그 힘이 끝까지 끌고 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시가의 매수 십이만 원의 매도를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추천드려서 맞췄다, 그런 의미가 없고요. 왜 제가 추천을 나갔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이날 있잖아요. 이날 엄청나게 상승이 들어왔어요. 이날 보시게 되면. 그러면 무슨 의미예요? 자, 주가는 별로 오른 게 없는데 엄청난 매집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제 수급, 수급상의 divergence가 발생했다 판단하고 전일자의 뉴스, 이슈, 재료 판단하고 여러분들에게 나가서 추천드려가지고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이 수익 회원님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여덟 시 십사 분에 엔케이 추천주 나갔어요. 시가 매수 천오백 원 매도. 매수 매도가 정확하게 제시해드렸습니다. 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거 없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게 되면은 이거 단순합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날 있잖아요. 계속 조정이 나오다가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어요. 이날. 이날. 갑자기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가격은 하락했는데 수급이 들어왔어요. 이게 뭐가 생긴 거죠? 수급적 divergence가 생긴 거죠. 세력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니까. 우리들은 뭐예요? 싸게 좋은 자리에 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들어갔고 상방의 매물대도 예, 공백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살려는 사람이 조금만 있어도 매물대가 얇으면 금방 올라가니까 추천 나가서 전일자 뉴스 이슈 재료 판단해가지고 들어가서 요 수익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요 수익 대략 수익 회원님들 백 퍼센트 무료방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여덟 시 이십이 분에도 여러분들에게 장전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동일 스틸럭스 시가 매수 이천이백 원 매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자, 우리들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는 거예요. 뭐냐면 자, 팔려는 사람 없고, 자, 여기도 이게 매물대가 없잖아요, 여기에. 그런데 이날 갑자기 이날 엄청난 매집이 들어왔죠. 맨발운이 세력 매집선이. 그러니까 이럴 때 사지 말고요. 수급이 들어와서 사야 된다는 건데 많은 분들이 세력이 안 들어온 상황에서 들어가니까 단타는 어렵죠. 그거는 단타는 세력이 들어왔을 때 어떤 거예요? 그 힘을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매, 먹고 빠져나오는 거예요. 뭐 줄 때 먹고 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뭐 제가 종목 재료를 잘 봤는지 상한가를 가서, 예, 그래서 상한가 못 먹었지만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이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저는 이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가지고 임하고 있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압도적으로 수익이 난다면 수익 인증 기본이자 의리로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엄청난, 어, 여러분들 입장하시는 방법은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 번호로 단탄한 수익 여러분들 귀찮으니까 치지 마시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숫자 일, 숫자 일 또는 종목명 하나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엄청난 히든주 하나를 발견했는데 이 케이엠더블유 보시면 이 매물대의 상방을 돌파해주고, 이 매물대 없죠, 여기 매물대 없고 맨발운이 세력 매집선 올라오면서 엄청난 상승과 함께 여기를 돌파해주면서 엘리어트 일, 이, 삼 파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파이브지 명분으로 간 케이엠더블유 팔만 원에서 바닥권 천백 원이니까 대략적으로 팔천 퍼센트 조금 안되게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 명분을 압도하면서도 이 차트상의 돌파 맥점이 판박이인 차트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로 보시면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여기서 매물대, 우린 이거를 먹고 싶은 거잖아요, 요거. 그럼 이럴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매물대의, 자, 이것도 이 매물대 이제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월봉으로 봐서 그렇죠. 제가 일단 설정해 놓으면 이 매물대가 여기에 상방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요 매물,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추가를 해볼게요. 이 매물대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를 추가하면 됩니다. 매물대 하면 여기 딱 추가를 하시면 바로 나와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뭘 확인할 수 있습니까? 자, 보시게 되면, 자, 이 매물대의 상방을 돌파해주는, 여기 봉우리 생겼죠, 두 번. 여기를 돌파해주는 이 매집 기준봉, 윗꼬리가 안 나올수록 좋아요. 그럴 때부터 엘리어트 일, 이, 삼, 팔. 그러니까 시세가 이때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이 장기간에 걸친 매물대의 상방을 돌파하는 윗꼬리 없는 매집 기준봉이 나온 차트의 형태. 자, 그 돌파 형태와 판박이, 매집 기준봉과 판박이인 차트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그 종목을 일 차 필터링 하고 나오고서 보니까 첫 번째는 예, 돌파 판박이 차트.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예, 매집 기준봉의, 이거 뭐 차트라기보다는 맥점이라고 보는 게 좋겠죠. 맥점. 그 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이제, 그 다음에 뭐냐면 수급이 어떠냐면 그 유통 물량이 씨가 말랐습니다. 그래서 품절주예요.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역대급의 뉴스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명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역대급이라서 졸업급의 상승, 파멸적인 상승 파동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도 이제 추천들을 드리면 너무 잘 맞다 보니까 제 종목을 카피해가는 경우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은 뭐가 꼬이게 되냐면 수급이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회원님들 구독자 전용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이 종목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히든주까지 함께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자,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로 단타 스윙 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귀찮게 하기 싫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숫자 일 또는 여러분들이 종목명을 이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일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강해 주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